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성도의 자기 부인의 현실을 바울이 로마서에서, 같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설명해 줘요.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뿌리가 거룩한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요. 가지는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죠. 또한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돌감람나무는 누구? 나, 나. 우리예요, 우리. 돌감람나무인 네가 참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 되었으니. 참감람나무라는 건 여기서 알레띠아, 진리의 감람나무라는 뜻이죠. 하나님, 기름, 그 기름, 그 진리, 감람나무 기름 내는 거니까 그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거, 뿌리의 진액을 받는 걸 생명이라 그래요. 가지가 뭘 맺고 안 맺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긍하지 말라. 자긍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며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네가 왜 잘난 척이야? 그래요. 가지 보고. 응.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이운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하는 건 꺾여요. 믿지 않고 유대인들처럼 행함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제사를 지냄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이들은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이런 말. 여러분, 농사는 돌감람나무에다가 참감람나무 가지를 붙이는 게 올바른 농사법입니다. 농사 지으신, 지어보신 분도 아시죠? 접붙임할 때 항상 열매는 가지의 성질, 가지의 속성을 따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돌감람나무에다가 돌, 돌나무에다가 참가지를 이렇게 접붙여야 여기에서, 여기에서는 진액만 제공해요. 그리고 이 가지에서는 가지의 성질을 따르는 참열매가 맺습니다. 이게 농사법이에요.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원리예요, 이것이. 근데 바울은 거꾸로 이야기하고 있죠. 너희들은 참감람나무, 하나님이에요. 진리예요. 진리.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돌감람나무잖아. 그러면 니들에게서 맺히는 열매가 뭐겠니? 묻는 거예요. 그들은 다 아니까. 돌나무 열매가 맺어야 돼요. 근데 사람이 엉뚱하게 하나님이 맺는 그 열매를 흉내를 내고 있으니까 바울이 열받아서 하는 얘기예요, 이건요. 야, 니들이 참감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돌감람나무 아니야. 그러면 여기에서는 인간, 니들의 열매가 맺히는 게 당연해. 그걸로 이 열매가 뭔지 알면 되는 거야. 그런데 왜 니들이 가지가 열심을 부려서 니들의 열매를 맺으려고 그래? 그러면 그건 뭐예요? 니들이 맺는 열매는 돌 열매밖에 못 맺는다니까? 아무리 니들이 열심히 맺어봐야 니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거밖에 못 만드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래요? 여기서 진액을 받아 그냥 살아. 이거 자체를 페로, 열매를 맺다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은 열매가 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걸 열매라 그래.
응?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해서 그 가지의 열매를 다르라는 얘기가 아니라 바울이 그러는 거예요. 야, 나도 예수 믿고 나서 그 전에는 정말 죽어라고 달려왔고 열심히 열매 맺으려고 했는데 다 배설물이더라. 그리고 지금 예수 믿고 나서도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밖에 내놓을 답이 없어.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나를 모태에서 건져내요. 성전에서, 율법의 성전에서 건져내어 하나님의 빛을 전하는 사도를 만드셨다. 그걸 열매라고 그래. 그러는 거예요. 근데 니네들이 도대체가 돌감람나무가 어떻게 참감람나무가 맺는 그 열매를 니들의 힘으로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해? 아니라는 것입니다.